그분들이야 뭐 독보적인 존재들이죠. 독보적인 아주 막 헌혈 아니면은 죽는다라는 그 개념들이다 보니까 그분들만큼 만약 헌혈 활동이나 또는 봉사 활동 하신다 그러면은 아마도 다른 분들이 거의 필요 없지 않을까 하는 그런 정도의 아주 독보적인 존재들입니다.
뭐 봉사에 미친 친구들이지 둘 다. 그 이상 뭐 할 말 있나? 봉사할 일이라 하면은 지생을 팽개치고도 와서 하는 친구들이니까 뭐 한마디로 말해서 봉사왕이지.
공명정대는 장애인의 날 행사에 참가한 주인공들을 찾고 있습니다.
맞이하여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귀한 분을 몇 분만 주요 내빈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주인공은 한 분이 아닙니다. 헌혈의 대명사로 유명한 두 분. 어떤 이유로 헌혈을 이어오고 있는 걸까요? 그 첫 번째 주인공을 찾아갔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김종철입니다. 헌혈다의 헌혈봉사의 김종철입니다. 403회. 내가 자원봉사를 하려고 많이 걸어다녔거든요. 근데 자원봉사 할 곳이 없더라고. 장애인이라고. 고개를 푹 들고 가는데 혈액원 실장님이 헌혈하고 가세요. 그래갖고 장애인이라고 헌혈 안 되는 줄 알고 그래. 아, 헌혈 안 되는 거 아닙니까? 했더만 해도 된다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시작하게 됐어요. 아픈 게 없어요. 누가 더 이래 부딪히도 안 아파요.
과자도 다 나눠주시면 김종철님이 받아가시는 건 뭐예요?
나는 받아가는 거는 이제 사랑, 예.
사랑? <laughs>
사람을 살린다는 그런 마음 하나로. 사랑이 없으면 헌혈이 안 되거든.
김종철 씨는 뇌염을 앓아 한쪽 팔다리를 움직이는데 불편을 겪었습니다. 그리고 지체장애 3급을 판정받았습니다. 불편한 몸 때문에 같은 봉사활동도 더욱 힘들게 느껴집니다. 몸은 힘들지만 사람들에게 힘을 얻어간다는 김종철 씨. 그가 이웃을 위한 삶을 살게 된 이유입니다. 오늘은 그중 한 가지를 가까이에서 담아보려 합니다. 교회 내부를 청소하고 있는 김종철 씨.
매주 이제 수요일하고 토요일하고 교회에서 이제 있다가 가는 거죠.
종철 집사님은 평소에 친절하시고 또 늘 이렇게 다른 누군가를 특별히 어려움 당한 분들을 돕기 위해서 아주 몸의 습관처럼 배어 있으신 분입니다. 400회 했다고 하는 것은 그만큼 자신의 생명을 다른 사람들과 나눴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아주 좋은 귀감이 되고 사례가 된다고 생각합니다.
환자들하고 예배를 드리러 가는 길입니다. 주일마다 옵니다.
이곳은 증세가 심각한 암 환자들이 많이 있는 병원입니다. 김종철 씨는 삶에 대한 희망과 의지를 전하고자 매주 이곳을 찾는다고 합니다.
환자들이 나섰다는 신념 하나만으로 하고 있습니다.
또 다른 주인공의 이야기를 듣고자 다시 찾은 헌혈의 집.
처음에는 한 오래돼서 한 40년, 45년 전에 우연히 서울 청량리역 앞에서 그때부터 시작한 게 오늘날까지 하게 됐어요. 그때는 뭐 무서워가지고 울고 불고 했지. 그런데 한두 번 하니까 괜찮아. 재밌대. <laughs> 98년도 교통사고 나가지고 다리하고 팔하고 지금 못 쓰잖아. 그래 장애 지금 5급이고. 그래도 저기 해도 피를 빼가지고 남한테 도와주는 거 있지 뭐. 내가 남한테 덕 보는 건 없어. 남한테 도와주지. 그런 건 없어. 집에서 그냥 요양하고 뜻인데 자고 이제 찜질하고 파스 붙이고 이러지. 딴 거는 약 먹고 이런 건 없어. 그렇기 때문에 약이 있어도 안 먹어요 본래. 현일하면 내 몸 개운하고 또 남을 도와주는 거 그거지 뭐.
갑작스러운 교통사고로 팔과 다리에 부상을 입은 그녀는 지체장애 5급을 판정받았습니다.
일찍 남편을 여의고 혼자 아들을 키운 그녀. 힘든 상황 속에서도 놓지 않은 사랑, 바로 헌혈입니다.
음료수 같은 거나 더 사갈까? 음료수? 응. 아니면 뭐 좋은 거 있나?
오늘은 유배형 씨의 초대를 받은 날, 설레는 마음을 안고 그녀의 집으로 향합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높게 있는 줄 몰랐어.
잘못했다. 저자 더 높이 있을 건데.
평지인 줄 알았어요, 평지.
맞아요. 그러니까네.
훈장과 사진들로 가득한 집안을 보니 얼마나 많은 헌혈을 해왔을지 짐작이 갑니다.
한 25년 정도. 이야, 근데 그대로십니다.
사랑해요.
사랑해요.
<laughs> 맞아.
<laughs>
교통사고를 당한 후 가족들은 유배형 씨의 헌혈을 반대했다고 합니다. 그럴 때면 헌혈을 하기 위해 시장을 간다는 핑계로 몰래 나오곤 했습니다. 그녀의 따뜻한 온기가 멀리까지 전해집니다.
두 분은 헌혈 메이트신 거예요. 헌혈 친구.
맞아. 헌 친구지.
맞아. 따봉이지.
헌혈 친구지.
피보다 진한.
그렇지. 우정이지.
진한, 피보다 진한, 아, 피보다 진한이 아니고 피네요, 피. 서로.
헌혈 한번 해봐. 나. 몸무게 안 되지?
아니, 몸무게 충분히 되고요.
45kg 아니에요?
<laughs> 네, 45kg 넘고요.
예, 45kg.
볼게요.
저 무서워가지고.
왜 무서워?
오늘 한번 시킬까요? 오늘.
아플 것 같아서.
안 아파요. 이 손가락 검사하는 게 제일 아프거든. 손가락 검사 제일 아픈데 손가락 검사도 금방 금방 끝나. 한번 해봐. 아직 이만 아니야. 내 말 듣고 한번 해보라니까.
지금 한번 해봐.
헌혈은 사랑이야.
오빠 믿고 한번 해봐요.
사랑이잖아요.
사랑하는 마음이 헌혈은 사랑이야.
사랑이야.
헌혈은 사랑이야 라는 말이 가슴을 참 울립니다.
헌혈 일단 무섭기도 하고 또 제가 주사바늘도 싫어하고 또 빈혈이 있어가지고 너무 무서워가지고 아직 못 해봤어요.
근데 그 헌혈 몸에 안 좋다고 하던데.
어, 모르겠어요. 딱히 제가 찾아서 하려는 노력은 안 했던 것 같아요.
시민분들의 의견을 들은 공명정대가 오늘은 조금 다른 이유로 헌혈의 집을 찾았습니다.
덕천센터를 맡고 있는 센터장 오미숙입니다. 헌혈증 같은 경우는 이제 증서가 있으면 우리가 급할 때 혈액을 받을 수 있다라고 많이 오해를 하시는데 잘못된 정보고요. 내가 혈액을 맞게 됐을 때 아니면 내 가족이나 내 친구나 종류에 상관없이 혈액 하나당 증서 한 장을 내시면 꼭 혈액 대금이 공제가 받는 겁니다. 혈액은 한 번 만들어져서 평생 내 몸에서 얘가 활동하는 게 아니라 혈액은 또 혈구들마다 수명이 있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젊었을 때는 이 수명이 다 된 혈액들이 골수나 비장 같은 데서 파괴가 되고 새로 만들어지지만 나이가 되면 이런 또 대사가 잘 안 돼요. 그 수명이 다 된 기능을 못할 피들이 계속 몸에 돌아다니면 새 피가 안 만들어지기 때문에 헌혈자분들이 헌혈을 해주지 않으면 환자들은 이제 그 생명의 위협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헌혈은 굉장히 중요한 또 우리 인류의 큰 사업이고 여러분들의 특히 젊은 대학생들 또 많은 동참이 좀 필요한 가운데 있습니다.
분한테 헌혈은 그냥 일상이시네요.
내가 봉사할 수 있는 유일한 기회.
남한테 도움 주는 거지 뭐 남한테 해로게 하는 게 없으니 내 거 주는 거지 받는 게 없어.
그래, 그래, 그래. 그렇지.
첫째.
니 받는 거는 니 먹는 거야. 나는 그걸 안 먹거든. 안 먹어.
먹어봐.
안 먹어.
맛있대.
안 먹어. 니나 많이 먹어.
먹어봐. 발라봐.
안 먹어. 안 먹어. 나는 안 먹어.
늘 밝은 모습으로 더 나은 세상을 위해 노력하는 두 분. 힘든 순간에도 굴하지 않고 더불어 살아가려 합니다. 몸이 불편하여 힘든 점도 많습니다. 그럼에도 더 많은 사랑을 나누지 못해 안타깝다고 합니다. 서로를 응원하고 함께하는 두 분은 오늘도 하나의 생명을 더 구하고자 헌혈의 집으로 달려갑니다. 두 분의 웃음이 멀리 전해져 우리의 웃음도 밝아지는 것 같습니다.
아니, 잠깐.
많이 처먹어요.
두 분 사이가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. 근데 누나시잖아요.
아, 그럼 웃을 일했나 그래.
네. 아니, 누나 아니고 친구인데.
진짜 동생은 항상 까분데.
동생이야.
까분데.
니 지금 자기 엄마가 이거를 먼저 올려봐라 그러니라.
아, 실제 동갑이시고요?
예, 동갑이라.
야, 나는 아들이 원래 45이고 이제 딸내미 이제 25인가 6살. 왜 그러나?
네, 그러면 누나 맞네.
그러면 누나 맞네.
맞지?
<laughs>